고농도 방사성 폐기물인 사용 후 핵연료. 부산이 요 핵 폐기물을 저장하는 임시 저장소가 될 위기에 놓였습니다. 정부는 임시라고 하지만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기본 계획안에는 영구 저장소를 어디에 짓겠다는 계획도 없는 상황인데요. 주민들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어제 산업통상자원부가 계획안을 의결했습니다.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
예, 탈핵 부산시민연대 정수희 활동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활동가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어, 안 될 것 같았는데 결국 통과가 됐네요. 그러니까 어제 이제 십 회 원자력진흥위원회 이 여기에서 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 이걸 포함한 세 개의 안건 심의 의결이 됐습니다. 어떻게 되는 건가요, 그러면은?
어, 일단 뭐, 그, 산업부는 이번 계획이 뭐, 지난 이 년간의 재검토를 거쳐서 논의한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뭐, 이게, 이 기본 계획이 발표된 지, 기본 계획이 발표된 게 지난 칠 일이거든요.
네.
어, 이십 일 만에 이게 이제 통과가 된 건데, 사실 이제 확정이 된 건데, 어, 지난 이 년간 재검토를 진행을 해서 의견수를 충분히 좀 했기 때문에, 뭐 이렇게 이십 일 만에 뭐 이렇게 그 확장이 되어도 크게 문제가 없다, 뭐 좀 그런 입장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,
예, 예.
음, 네.
같습니다. 네.
혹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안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, 뭐가 문제인지 좀 짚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어, 일단 기본적으로 그 고준핵 폐기물을 최소 이십만 년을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.
예, 예.
예.
어, 그러다 보니, 어, 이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절차로 어떤 방식으로 좀 보관을 할 건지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담겨 있어야 되는데, 어, 기본적으로 이제 관리 원칙, 뭐 투명하게 관리하고, 그다음에 국가 책임하에 관리하고, 뭐 요런 내용의 이제 관리 원칙이 담겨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중점, <clears throat> 중점 추진 과제로, 어, 시설을 어떻게 확보, 시설을 어떻게 확보하고, 그리고 지역 지원을 어떻게 하고, 그리고 이제 법적인, 그리고 기술적인, 어, 이제 기반을 좀 어떻게 좀 마련할 것인가, 좀 그런 내용들을 담겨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근데 이제 최종 처분장이 이제 선정이 되기 전까지 한시적으로 부지 내에, <clears throat> 아이고, 죄송합니다.
네.
예, 예.
한시적으로 부지 내에 그 저장 시설을 지어서 이제 핵 폐기물을 이제 보관하도록 하는 것이 좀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. 이 내용이 사실상 핵발전소 지역 주민들에게는 그 핵발전소 지역이 곧 핵폐기장이, 어, 되는 것과 좀 다름없는 이제 내용이기 때문에 좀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좀 핵발전소 전 지역에서 좀 크게 이제 반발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어디엔가 영구 저장 시설을 만든다라는 게 있는 상태에서 어, 당장 이제 꺼내서 보관해야 되니까 임시 저장 시설 만든다라고 한다면 그래 뭐 일견 타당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에 뭐 한시적 저장이라고 하지만 사용 핵연료 중간 저장 시설, 뭐 영구 저장 시설 부지, 뭐 어떤 방식으로 확보하겠다, 어디를 결정하겠다 이런 내용이 하나도 안 들어 있어가지고요.
음.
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.
네, 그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십만 년을 보관을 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어. 근데 이제 핵폐기물 관리 기본계획이 단 이십사 페이지로 기술돼 있습니다. 어, 그 과정, 어, 이 이십사 페이지 가운데 말씀하신 그 영구 처분 시설이 완공되기 전까지 그 과정을 기술한 건 단 사 페이지거든요.
음.
예, 예.
삼십칠 년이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 사 페이지 안에.
예.
어, 부지 선정을 하는데 십삼 년. 그리고 이제 부지 선정이 되면 거기 중간 저장 시설과 지하 연구 시설을 같이 동시에 만들어요. 어, 그걸 이제 다 하는데 십사 년. 어, 그렇게 이제 그 실증 연구까지 다 끝나면 영구 처분장을 짓는데 십 년. 요렇게 해서 총 삼십칠 년이 걸릴 거다라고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어, 부지 내 저장 시설을 한시적으로 운영을 한다 그랬는데, 그러니까 그, 이렇게 중간 저장 시설이 완공이 되면, 어, 거기에 이제 그 핵폐기물 다 옮길 수 있을 거다. 그렇게 얘기하는데, 계획대로라면 이십 년 뒤거든요.
네.
예, 예.
근데 이게 숫자만 나열돼 있을 뿐이지, 어, 실제 이제 부지 확보에 대한 좀 어떤 신뢰도 지금 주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.
그렇죠.
네.
네.
아, 삼십칠 년이 걸릴 거라고 하지만 사실 이게 뭐 요원한 일일 수도 있고 어쨌든 원전 대상 지역 주민의 동의가 일단 임시 저장을 하는 것도 필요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산업통상자원부에서는 이 고준위 폐기물 재검토위원회 공론화 결과를 정책적으로 반영했다라고 하던데 실제로 어떻습니까?
네, 네. 어, 그, 이 지역 주민들의 의사가 좀 굉장히 좀 중요한 일인데, 사실은, 어, 이 재검토 공론화 과정이나 지금 기본 계획이 확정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사실 지역이 좀 철저하게 좀 배제가, 배제가, 어, 된 상황입니다.
네.
재검토는 위원회 구성 과정에서부터 배제가 됐거든요.
예, 예.
이해, 그러니까 뭐 지역 주민들을 포함한 이해 관계자들이 재검토위원회 위원으로 참여한다면 공정성을 해친다. 어, 요런 이유로, 어, 그 지역이 이제 배제가 되고, 그러면서 사실 핵발전소로 인한 지역사회 갈등이라든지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사실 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들로 이제 위원회로 구성이 돼, 돼서 산업부의 일방적인 말을 들으면서 공론화를 설계하고 진행을 했어요.
네. 예.
네.
그러면서 그 중간에 재검토위원장이 사퇴를 하기까지 했습니다.
네.
음.
어, 산업부가 워낙 이 과정을, 어, 이렇게 그 쥐고 흔들려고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이 공정성을 담보하기 힘들다라는 이유로 이제 사퇴를 했었거든요. 그만큼 이 재검토 과정이 사실은 그 산업부가 원하는 방향으로, 어, 좀 이렇게 좀 진행이 된 바가 있습니다.
음.
예, 예.
그러면서 사실은 이 경주를 제외하고 핵발전소 전 지역이 참여를 거부했어요. 어, 그러다 보니 이 재검토 과정에서 이 사실 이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은 좀 전혀 반영돼 있지 않았다.
음.
어, 이렇게 좀 볼 수 있고, 이제 그러면서 지금 뭐 기본 계획도 사실 이제 이십여일 만에 좀 확정이 된 건데, 뭐 부산으로, 뭐 부산을 비롯한 핵발전소 지역에 뭐 이렇게 이러이러한 의견을 뭐 요청한다 이런 것 과정들이 좀 전혀 없다 보니 어, 이 뭐 전혀 뭐 지역의 의견이 뭐 반영되거나 혹은 이제 검토되었다라고 좀 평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. 그러니까 이해관계자다.
음.
<laughs> 공정성을 위해서. 그런데 우리 동네에 지금 핵폐기장이 생길 판인데 그 사람들이 이해관계자라고 해서 빠지는 게 이게 맞는 건지 일단. 그리고 목소리를 낼 만한 분들은 재검토위원회에서 또 다 사퇴를 해버렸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내용이 결국은 이제 산업자원부, 그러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이 방식으로 그대로 그냥 간, 초안, 초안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내용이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요?
네. 어, 사실 이제 그 이 내용이 지금 재검토를 통해서 지금 요 안을 좀 마련하기는 했는데, 어, 이게 사실은 박근혜 정부 때 그 공론화를 한번 했었습니다.
예, 예. 그랬죠.
네.
어, 그때 이 공론화도 지금 우리 이번에 재검토처럼 어, 공정성과 그 이제 과정과 내용에서 굉장히 좀 문제가 많았다라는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다시 이제 재검토를 한 거였거든요. 어. 근데 어, 그때 그, 그때 박근혜 정부 때 나온 게 일 차 기본계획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나온 기본계획이 이 차라는 걸 좀 달고 나왔는데 사실 내용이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.
예, 예.
어.
네.
음, 그렇겠죠.
그러다 보니 사실 이 재검토를 왜 한 거냐, 형식적으로 한 게 아니냐, 좀 그런 이제 문제 제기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
네. 사실 핵 폐기물 이거는 정말 답이 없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당장에 우리가 대안으로 제시할 수 있는 게 뭐 어떤 게 있습니까?
네네. 어, 저는 그 플라스틱 문제나 온실가스 문제를 좀 예를 들고 싶어요. 어, 플라스틱 문제나 온실가스가 어, 지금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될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로 이제 대두가 되면서 이 그 정책적으로 핵, 그 플라스틱이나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, 어, 발생시키지 않은, 않기 위한 정책부터 먼저 고민을 하고 접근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예, 예.
저는 핵 폐기물 문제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들어요. 정부가 이 문제를 어, 현 세대가 책임지고 해결을 하고자 한다고 한다면 어, 핵 폐기물을 덜 만들어내는 고민을 기본으로 해서 바탕으로 해서 이 관리 정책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그 이 앞에 과정이 좀 전혀 어, 논의가 되지 않고 제대로 이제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지역의 핵 폐기물부터 이제 꺼, 꺼내놓는 이 방안부터 지금 논의가 되고 지역은 배제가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박근혜 정부 때 진행한 공론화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재검토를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이 재검토도 지금 문제가 있다면 다시, 다시 논의해야죠. 어, 저는 좀 원점부터 좀 다시 논의를 하는 것이 어, 그 지역의 그 이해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고 올바로 핵 폐기물을 책임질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음. 그러니까 그러면 이럴 바에는 핵 폐기물 저장 시설을 지역마다 하나씩 다 만들자.
음.
뭐 그런 안도 나왔다고 들었어요.
<laughs> 예. 네네네.
네, 그 이렇게 핵발전소 인근에 있는 지자체들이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.
음.
예.
정말 이게 어, 제대로 책임지려고 한, 한다면 전기를 전 국민이 썼기 때문에 이걸 그러면 각 지자체별로 다 가져가라 그런 얘기를 했죠.
그렇죠.
그렇게 한다면 책임 있는 논의를 할 수 있을 것이다. 어, 그런 이제 기대를 담아서 이제 그런 이제 요, 요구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때도 이제 해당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예, 이해관계자니까 다 빼고 재검토위원회에서 그렇게 하겠죠.
네. 음. <laughs> 예.
참나 이거 아, 참 답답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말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탈핵 부산 시민연대 정수희 활동가였습니다.